할렐루야. 우리 노회 회원 여러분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먼저 전쟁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서도 우리 미 동부 노회 회원 여러분들과 섬기시는 교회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오늘 제7회 본 노회를 개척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언제나 변함없이 노회 때마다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는 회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미 동부노회를 사랑하셔서 시작은 미약하였지만은 미래는 창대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 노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크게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를 위해 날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봉독해 드린 말씀을 가지고 진리의 삶을 살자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진리란 무엇입니까? 진리의 사전적인 뜻은 참된 이치, 참된 도리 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누구나 인정할 수 있고 또한 이해할 수 있는 보편적이고 불변적인 사실과 법칙을 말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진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물은 산소 분자 1개와 수소 분자 2개, H2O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화학적인 진리입니다. 또 물을 얼리면 딱딱한 얼음인 고체로 변하고 물을 끓이면 수증기인 기체로 변합니다. 이것은 물리학적인 진리입니다. 또 물 5컵 플러스 물 5컵은 물 10컵이 됩니다. 이것은 수학적인 진리입니다. 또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릅니다. 이것은 불변적인 법칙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는 이런 과학적이고 불변적인 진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세계 플러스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까지 적용되는 완전한 진리를 말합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닫고 진리의 삶을 살 때 사탄 마귀와 공존하는 이 땅에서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죽음에서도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경은 진리를 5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이 진리에 대해 대표되는 성경 구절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 하나님이 진리이십니다. 다윗은 시편 31편 5절에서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구속하였나이다 라고 하나님을 진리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운행하고 계시며 마지막 날에는 새하늘 새 땅으로 재창조하셔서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영존하시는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 없이는 온 우주 만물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들도 존재할 수 없으며 진리라는 말 자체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은 진리 그 자체이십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진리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진리이며 진리 자체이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 보면 세례 요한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하며 예수님이 진리심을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세 번째, 성령님이 진리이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을 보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5장 7절에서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진리이십니다.
네 번째, 기록된 말씀, 즉 성경이 진리이십니다. 다니엘서 10장 21절 말씀을 보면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진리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27절은 성경은 진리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진리입니다. 다섯 번째, 기록된 말씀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나이다. 즉 우리가 진리를 깨닫기 위해 진리의 말씀을 읽고 묵상 가운데 또는 기도 가운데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 마음에 들려주시는 기록된 성경 말씀이 진리입니다. 이처럼 진리란 삼위일체 하나님이 진리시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성경이 진리이며 기록된 말씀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진리가 구원이고 진리가 영생이며 진리가 복음입니다. 또한 진리가 계명이고 진리가 새 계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이 진리이고 예수님의 새 언약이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7절 말씀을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은 이 진리를 가르치시고 이 진리를 증거하시며 이 진리의 삶을 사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러면 진리의 삶이 어떤 삶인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진리의 삶이란 먼저 예수님처럼 사는 삶이 진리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스스로 행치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진리의 말씀을 이루는 삶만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0절 말씀을 보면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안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성전 삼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리인 성경 가운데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말씀만을 따르며 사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진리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진리신 하나님께 구하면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시고 이 진리의 성령이 진리신 성경 가운데서 진리신 예수님을 보여주실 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또 내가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말씀하셔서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실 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진리를 믿는 것입니다. 이처럼 진리의 삶이란 내 생각과 내 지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진리의 말씀만을 믿고 따르는 삶이 진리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미 동부노회 회원 여러분들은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진리의 삶이란 진리의 법으로 사는 삶이 진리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8절에서 진리로 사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즉 진리로 사는 법은 진리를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사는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성령 받기를 간절히 구하고 또 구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성령을 받으면 이 진리의 성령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찾게 만듭니다. 나의 죄 때문에 채찍으로 맞고 계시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진리의 성령께서 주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주님의 마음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두드리면 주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좁은 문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성전이십니다. 성전에 들어가면 그 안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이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습니다. 이 언약궤의 이름이 예수님이고 주님의 마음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사는 것이 진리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미 동부노회 회원 여러분들도 진리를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진리신 주님을 만나 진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진리의 삶이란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삶이 진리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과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천국 복음 전파 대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 복음이란 주님을 머리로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어 주님이 주신 주님의 마음으로 이 땅에서부터 천국되어 사는 기쁜 소식이 천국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천국 복음으로 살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삶이 진리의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자신의 복음 사역에 대해 이렇게 각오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진리의 삶이란 내가 먼저 천국 복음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또 천국 복음으로 다른 제자를 양육하고 그 제자를 파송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에 올인하는 삶이 진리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미 동문노회 회원 여러분들도 사도 바울의 각오와 결단처럼 천국 복음 전파에 최선을 다하는 진리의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진리의 삶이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진리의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간의 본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입니다. 우리는 지금 육신적으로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영으로는 천국에 살고 있습니다. 즉 우리들은 이미 천국 시민이 되어 하늘 보좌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다만 천국에서는 우리의 육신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부터 천국되어 살다가 낙원을 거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사는 영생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인 삶인 먹는 것, 마시는 것, 즉 육신적인 삶부터 구별하고 더 나아가 우리의 영적인 삶까지도 구별하는 거룩한 삶, 진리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미 동부 노회 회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진리의 삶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회원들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과 임마누엘하며 천국 복음을 전하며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진리의 삶을 사는 귀한 주의 종들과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